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국민의힘 민생특별위원회는 위원회 명칭을 민생119로 정하고 4월 3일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특위는 4월 3일 오전 김기현 대표 주재로 국회에서 첫 회의를 열고 지난달 임명된 14명의 특위위원에 대한 임명장을 수여했습니다. 또 이날 회의에서는 특위의 구체적인 활동 범위와 방향, 민생 현장 방문 등에 대한 위원들의 의견을 취합했습니다. 이날 특위는 첫 회의를 끝낸 후 편의점 도시락으로 오찬을 했습니다. 이에 대해 특위 측은 물가 상승 탓에 직장인, 학생 등 소비자들이 편의점 도시락을 찾고 있는 점 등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특위 명칭은 민생119로 결정됐습니다. 특위는 긴급한 민생 현안에 대해 119처럼 어디든지 신속하게 현장으로 달려가 해결책을 찾는다는 뜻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특위는 민생 119는 민생과 관련한 아주 작은 부분까지 세심하게 살피며 실천 방안을 내놓는 것에 초점을 맞춰 입법, 제도적 조치가 이어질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민생 119 특위의 위원장은 조수진 최고위원이 맡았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